화이팅! 라고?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안녕.
갑시다.
집에 가자.
응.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기분이 왜 좋아요?
집에 가요.
이어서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집에 가서 좋아요?
집에 가서 기분이 좋아요.
네.
바이바이. 음, 추워요.
엄청 추운데? 어우, 바닷가라 그런가 더 추운 것 같은데? 음.
교통약자 또는 무거운 짐을 소지한 고객께서는 인천공항.
와. 어?
네, 짝퉁 두 개의 콜라보입니다. 짝퉁이면 어떻습니까? 편안하면 되지.
베트남 사람이 많아요.
네, 베트남 사람이 더 많이 보입니다. 다섯 명 중에 네 명은 베트남 사람인 것 같아. 들어가요. 여기. 안녕하세요. 어디 가요? <laughs> 갑시다. 네. 정열의 비엣젯을 타고 갑니다.
That you are seated in your assigned seat and place your
안녕.
안녕.
carry-on luggage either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or in the overhead compartment.
어디 가요?
Kindly take care of your personal belongings and valuable items by keeping them with you or in a place where
음. 아니래.
나 옆에 있어.
they are easily visible. Please do not place your luggage in the aisles or near the emergency exit areas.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잘 자요.
승객 여러분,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가지고 계신 짐들은 위쪽 보관함 또는 앞 좌석 밑에 놓아주시고 지정된 좌석에 앉아주십시오. 또한 통로와 비상구 주변에는 소지품을 보관하실 수 없습니다.
예, 세 명이서 가네.
승객 여러분의 협조에
우와,
안녕.
안녕.
음.
바이바이.
<laughs> 아, 이거, 이거 들고 가도 돼?
어? 여기.
아, 아니, 아니, 남편이 들고 갈게.
응.
어. 거기 슬로 와요, 슬로. 담배, 담배.
담배?
네, 도착해서 이제 택시 타고 갑니다. 힘듭니다.
힘들어요.
네, 새벽 다섯 시 넘어가는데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이십 분 정도에서 일 군에 있는 호텔로 갑니다. 네, 차비입니다. 그냥 힘듭니다. 이건 비행시간이 뭐 다섯 시간 반, 여섯 시간 걸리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냥 공항에서 기다리는 것부터,
몇 시에 출발해요?
호치민 와가지고 입국 소속 밟는 것부터. 응? 우리?
한국? 우리 두 시, 두 시 출발해요.
음, 두 시 출발해가지고 지금
지금
세 시 십팔 분이니까 열세 시간 이십 분 걸렸네요. 이게, 이게 힘든 겁니다, 이게. 비행기는 무조건 뭐 거의 연착이라고 봐야 되고. 네. 어서 가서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반나절 날아가 버렸네. 일단은 호치민 오면은 그랩이나 여기, 여기, 여기서 쓰는 빙가 그 있어요. 노란 색깔 그 그랩의 어떤 경쟁사 같은 그걸 타고 들어가야지, 괜히 막 택시가 막, 막 저기서 막 부른다고 그 타고 들어가면은 모릅니다. 안 타봐서 모르겠는데 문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뭐, 뭐 싸게 해, 한다 그래도 이제 뭐 해요? <laughs> 하지 말고 그랩이라든지 좀 안전한 거 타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랩에 찍혀있는 금액대로 그대로 내면 돼요. 근데 뭐, 뭐 짐 들어주고 고마우면은 조금, 조금 더 줘도 되고, 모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어차피 승배가 다 알아서 할 거기 때문에
아하.
승배가 그냥 하면 하는데 따라가면 됩니다. 이제
아까는
주도권이 바뀌었습니다. 아하, 껌단
금방 uống thịt nó
이 은퇴냐?
아, 되면 더 맛있어.
네, 흔한 동남아의 도시 풍경입니다. 분탄 더 맛있답니다.
금당.
감사. 뚜둥.
네, 베트남 시간으로 지금 어, 세 시 사십이 분이니까 한국 시간으로 다섯 시 사십이 분. 새벽 여섯 시입니다, 지금. 아, 이제 도착을 했고, 어, 여기가 지금 조식 포함해가지고 육만 오천 원인가? 육만 원. 그 일군의 지금 중심지에 있는 호텔이고, 뭐, 그냥, 그냥 저냥, 뭐, 잘만 합니다. 네. 병, 변기가 지금 오픈되어 있네요. 네, 지금 볼일을, 네, 어떻게, 네, 재밌네요, 구조가. 여기서 하룻밤 먹고 가겠습니다. 뭐이 밥 먹으러 가요?
아니요, 아니요.
안 먹어?
조금,
지금 가자.
조금.
예, 보통 이제 호텔에 오면은 이렇게 이제 물이랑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거 있어요. 바깥에 이제 나와져 있는 거는 무료입니다. 공짜고, 이렇게 안에 이렇게 미니바 같은 데 보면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걔네들은 다 비용을 받습니다. 여기 이제 적혀 있네요, 비용도. 지금 여기 미니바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서 이제 뭐 구별을 하셔서 먹어야 됩니다. 음. 지금 잠깐 밥 먹으러 나왔어요.
아, 여기 호텔 많아.
네?
호텔 많아.
네, 여기 호텔 많아요. 여기 지금 일군 중심지에 있고요.
편의점?
네, 여기서 빨리 편의점이든 뭐든 찾아서 먹고 가겠습니다. 예, 지금 맥주 하나에 만 육천 동, 만 오천 동이니까 한 칠백 원, 팔백 원 정도 하네요. 음, 팔백 원, 뭐 그 정도. 삼백오십 씨씨, 삼백삼십 씨씨? 네, 후띠우 집인 것 같아요. 지금 음, 베트남 와서 첫 끼입니다. 새벽에 지금 이십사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먹고 어서 가서 자겠습니다. 어, 후띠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맛있다고 얘기 많이 해서 여기 왠지 맛집 같이 보이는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우 없어.
<laughs> 어?
새우 없어.
뭐 없어?
새우.
새우 없어? 괜찮아요? 음.
보통 식당에 오면 이렇게 기본 세팅으로 이렇게 뭐 야채, 고수랑 이것저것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거 고추는 이거 겁나 맵습니다. 이거 엄청 맵고, 그 다음에 이거 라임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양념 같은 건데 이거 그냥 세 개 그냥 막 믹스로 섞어 가지고 먹으면은 맛있습니다. 고수는 넣지 말고 이거, 이거 세 개 섞어 가지고 하면은 딱 한국인이 딱 좋아하는 그 맛이 납니다. 네, 기본으로 달라고 얘기를 했고, 새우가 지금 다 떨어져 가서 없는 것 같네요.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냄새는 그냥 그렇고요. 맛은 모르겠어요. 먹어보세요. 나는 이거 별로 안 맛있어 보이네. <laughs> 어, 그냥, 그냥 애매합니다. 애매할 때는 뭐라고?
괜찮아요?
이거를 그냥 다 때려, 때려 넣으면 돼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진짜요?
네.
진짜요?
네. 이렇게 막 때려 넣고, 고추 다 때려 넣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까지,
오, 와,
이거까지 그냥 막 다 때려 넣어, 그냥 막. 네.
와, 맛있다.
네, 이러면 이제 한국인이 좋아하는 맛이 나야 되는데, 다 먹어보겠습니다.
또 먹어요? 정말?
안 먹어요? 아, 네, 숙, 숙주까지 때려 넣어. 숙주 때려 넣고, 네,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어요.
예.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나는 많이 먹어요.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음, 좀 낫다. 음, 좀 나은데. 뭐, 이 정도만. 버야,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요.
하지 마. 나는, 나는 먹어요.
남편 안 먹어. 남편도 안 먹어요.
많이 먹어요.
그냥 무난합니다. 먹을만 합니다.
아,
<clears throat> 삼만 삼천 동이니까 아닌데? 육만 동이었나? 얼마였지?
얼마예요?
삼, 삼천 원 정도?
어.
음.
네, 괜찮아요. 맛있어요. 역시 다 때려 넣으니까 국물이 어- 엄청 얼큰해졌습니다. 딱 한국인이 좋아하는 딱 그 맛입니다.
그래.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많이 먹어요.
네, 많이 먹어요.
안녕.
<laughs>